발목을 접지르거나 뭐 인대가 다치는 부상을 당했을 때 빠른 대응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일 번이 elevation, 거상, 그리고 아이스, 그리고 압박. 이 세 개는 무조건 해야 돼요.
그런 것들을 만약 하면은 어느 정도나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회복 기간을?
엄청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붓기 빼는 게 무조건 일 번이에요. 모든 재활의 기초는 붓기가 있으면 안 돼요.
음. 진짜 조금 귀찮아도 이거 하나 하는 게 훨씬 빠른 회복 시간으로 가져다 줄 수 있다. 뭐 삼분의 일 뭐 이렇게까지도
제가 생각했을 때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사십 퍼센트 이상이요.
네.
이제는 좀, 좀 가볍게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재활과 회복에 대한 이야기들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 발목도 워낙 좋아하신다고 하셨고 본인이 또 발목을 인대가 세 개나 끊어졌는데 <laughs> 요즘 뭐 점프하면서 또 잘 지내시고, 발목을 접지르거나 뭐 인대가 다치는 부상을 당했을 때 빠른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고 하시는 걸 제가 들었는데, 보통 분들도 하실 수 있는 그런 빠른 대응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게 있어요. 일 번이 elevation, 거상, 그리고 아이스, 그리고 압박. 이 세 개는 무조건 해야 돼요. 여기 센터 내려가다가 전화를 받았어요. 급하게. 밑에 계단이 세 개가 더 있었는데 제가 거기서 발목을 아 이렇게 넘어가서 그 세 개가 끊어져서 따다닥 이렇게 소리가 났어요. 끊어지면 소리가 나요. 소리를 질렀죠. 머릿속이 좀 하얘졌었거든요. 바로 다리 올려야겠다라는 생각에 계단 쪽으로 기어서 계단 다섯 칸 위로 다리를 올렸어요. 그런 다음에 소리를 질렀죠. 저희 쌤들이 있으니까 와서 이거 인대 끊어졌다. 아이스 가져와라.
아, 그 자리에서요? 넘어진 상태에서?
네, 넘어진 상태에서 올라가진 않고 그 자리에서 바로 불렀어요.
올라가지도 않고?
애들을. 아이스 빨아라. 이게 저희가 빨거든요. 이렇게 아이스를. 그, 그래야 이렇게 완전 밀착이 되니까. 예, 예.
봉지에서 아이스의 공기를 없애려고 빨아라.
그걸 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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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라.
<laughs> 네, 네.
너무 아프니까 지금 제가 못 빠니까. 그래서 저희 직원들이 빨아서 거기를 다 감았죠. 제가 타이머로 이십 분을 쟀어요. 왜냐면 이십 분 이상을 하면 동상이 걸리니까. 딱 디뎠는데 아, 이거는 안 된다.
잘못됐다.
예, 잘못됐다 생각이 들어서 부축 좀 해달라고 했어요. 근데 그게 다행히 왼쪽 다리였어요. 집은 갈 수 있죠. 자동차 페달은 밟을 수 있으니까.
아.
엑셀과 브레이크는 가능하다. <laughs> 그래서 집에 들어갔어요. 집에 들어가는데 주차장에 딱 주차를 하고 이제 주차장에서 저희 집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한 백 미터 거리인데 십오 분 걸린 것 같아요.
어.
십오 분 동안 깽깽이로 갔어요. 그러고 나서 집 가서 와이프한테 얘기했죠. 이거 인대 끊어졌다. 집 도착하자마자 아이스 또 됐어요. 그리고 베개를 열 개 가져와라. 이거 무조건 거상해서 올려서 자야 붓기 안 붙는다. 아이스 대놓은 상태에서 자면 또 안 돼요. 동상 걸려요.
아, 네, 동상 걸리니까.
아이스 끝나고 바로 잤죠.
근데 베개를 그렇게까지나 올려야 돼요?
어, 각도가 한 이 정도까지는 돼야 돼요.
와.
네, 그래야 붓기가 안 돼요. 근데 엄청 중요하죠.
붓기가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어.
왜냐면은 붙는다는 의미가 안에선 전쟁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에요.
사투의 흔적.
그렇죠. 쳐들어왔어요, 나한테. 그러면 싸우잖아요. 그러면 막 성벽에 불이 나잖아요. 그러면 물로 막 끄죠. 그러면서 막 거기가 막 너덜너덜해지죠. 그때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아군의 사기를 제일 높이기 위한 게 뭐예요? 식량. 배부르게 먹이면 아군의 사기가 올라가죠. 근데 우리 몸은 뭐로 돼 있다? 피. 혈류가 빨리 돌아야 돼요. 그래서 그날 제가 유산소를 했어요. 자기 전에. 예, 예, 예.
손페달 바이크요?
예. 유산소를 하고 또 아침에 아이싱을 또 했어요. 자고 일어나서. 근데 붓기가 없는 거예요. 근데 걸음을 못 걷겠는 거예요.
당연하죠. 세 개 다 끊겼는데. <laughs>
근데 그때 당시에는 두 개는 확실히 끊어졌고 하나는 살아있겠지 약간 이 생각했어요. 그러고 나서 병원에 갔어요. 아는 의사 선생님, 정형외과 제가 하도 많이 보내니까 선수들을. 어떤 선수 보내려고 왔네요, 저한테. 제가 아픈데요? 이랬어요.
네.
어디 아프네요? 멀쩡해 보이는데. 다리 아프다고.
붓기가 없으니까.
예. 네. 초음파 좀 바로, 바로 보자고. 엑스레이는 뼈만 나고요. 이거, 이거 알면 진짜 좋은 게 초음파는 끊어지자마자 좀 초음파를 봐요. 그리고 엠알아이는 언제 찍어야 되냐면 붓기가 빠진 상태에서 봐야 돼요.
아, 붓기가 있으면 어차피 엠알아이 찍어도.
아, 잘 안 보여요.
네.
그래서 초음파를 찍었는데 인대가 안 보여. <laughs> 없어요. 세 개 바깥쪽이 다 끊어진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엄청 놀란 거예요. 초기 대응 잘하셨다.
어떻게 이랬는데 붓기가 없냐.
붓기가 없냐? 알아서 하시겠죠? 뭐 이렇게 저한테 얘기하시겠. 일단은 제가 재활 한번 해보고 너무 아프면 제가 수술하겠다. 그날부터 유산소 한 시간씩 맨날 했고 붓기 빼려고 괄사 있잖아요. 그 주변 조직 scar tissue라고 하거든요. 거기를 다 긁었어요.
어, 엄청 아픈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나무로 돼 있는 것도 있고 스틸로 돼 있는 것도 있고 흔히 Grastone이라고 얘기하는 게 있는데 그걸로 제 다리에다 이렇게 계속 긁고 그 근육 주변 부위 조직들을 제가 손으로 마사지를 계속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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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싱 했고요. 그때 당시에 혈류 빨리 돌게 하려고 했고 일할 때도 지금 테이블이 이 정도잖아요. 이거보다 높은 테이블에다 다리 올려놓고 일했어요. 붓기 없애려고.
얼마나 정도나 그렇게 해야 하나요?
한 십 일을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어.
발가락을 계속 움직였어요. 왜냐면 발가락을 움직여야 피가 돌고 기능을 안 잃어요. 발가락 기능이 정말 중요한데 이 주 뒤부터 재활운동을 조금씩 시작했죠. 스스로. 한 달 차 때부터는 런지하고.
근데 그 인대가 없는데 재활이 어떻게 되나요? 그, 그 원리가.
원리를 좀 쉽게 설명을 드릴까요? 잠시만요. 뭐 좀 가져올게요.
네. 네.
어, 이게 보시면 이 흰색 있죠? 이 흰색이 membrane이라 그래서 인대랑 건이랑 그런 것들을 막아주는 막이에요.
여긴 인대가 없는데 이 membrane 안에 이 뼈와 뼈를 연결해주는 게 있는데 이 사이사이에 다 인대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건이 있죠. 이렇게. 이게 건이에요. 이게 건인데 얘가 근육이에요. 빨간색이. 그러면 이 근육을 강화를 시켜서 이 건들을 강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인대를 대체해요. 얘네가 잡아주면서.
오. 그 가수 김종국이 허리가 안 좋아졌는데 허리 근육 운동을 해서 좋아진 게 그런 부분이군요.
예. 을 맞아요. 인대는 재생이 안 되거든요. 근육은 재생이 돼요.
근데 몸이 알아서 필요한 걸 쓰기 때문에 거기 근육을 강화를 시키면은 음.
맞아요. 대체하는 거예요.
근데 그럼 평생 어떻게 보면은 계속 강화 운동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겠네요.
맞아요. 근데 제 직업 자체가 재활이잖아요.
네.
저는 어쩔 수 없이 재활을 계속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운동선수 한 달에 한 명은 발목 다쳐서 오거든요.
아.
보여주면서 하는 거예요, 저는.
<laughs>
<laughs> 저는, 저는 보여주면서 해야 돼요.
좋네요, 좋네요.
<laughs> 네.
네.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근육이 엄청 강해서 손상당한 부위에 대체제로 쓰인다.
음.
그렇게 해서 운동 재활이라는 게 있다. 라는 개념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좋네요. 너무 깔끔하게 설명해 주셨는데 일단은 뭐 그럼 다시 돌아가서 발목 다쳤을 때 가장 중요한 거 아니면 뭐 인대나 타박상 일어나서 붓는 경우가 있다면 일단은 꽤 가파른 경사로 올려놔야 되고 얼음 아이싱을 잘 해야 되고 근데 그때도 이제 이십 분 넘지 않게 근데 계속 최대한 많이 해주는 게 좋고 그 다음에 혈류가 빨리 돌 수 있게 유산소를 해야 한다. 주변 부위들 움직이려고 노력하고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얼음을 대실 때 완전 밀착돼야 돼요. 피부랑 완전 밀착된 상태로 얼음을 대야지 얼음 됐어가 아니에요. 그냥 완전 밀착된 상태가 돼야 돼요.
음.
그리고 인대가 끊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일반인들이 판단했을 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ecchymosis라 그래서 인대 끊어진 주변에 피멍이 들어요. 그러면 이 도 파열이거든요. 그러니까 파열이 삼 단계까지가 있어요. 이 도 파열이면은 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러면은 운동 재활 무조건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나중에 진짜 힘듭니다. 일 도 파열은 그냥 네, 내, 네, 네, 내비둬도 되는데 이 도 파열 피멍 드는 게 보이면 웬만하면은 병원이든 센터든 가셔서 재활을 꼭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내비두면 저도 일도팔 한번 왔었는데 네. 근데 제가 좀 들으면서 되게 인상 깊었던 게 넘어지자마자 사실 올라와서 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그 자리에서 그 <laughs> 계단에서 다리를 올려놓고 바로 얼음찜질을 했다라는 거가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빨리 처치를 해야 한다. 다치자마자.
왜냐면 다치자마자 전쟁 난 거거든요.
네네.
그러면은 바로 꺼야 돼요. 일단 불은.
네.
불은 바로 꺼야 돼서
그런 것들을 만약 하면은 어느 정도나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회복 기간을?
엄청 큽니다. 왜냐면 붓기만 빠져도요, 알오엠 만드는 거 있죠. 관절 가동 범위라고 하거든요. Range of motion이라고 해서 그 가동 범위를 만드는 게 일 번인데 그 동작을 빨리 취할 수가 있어요. 붓기가 있는 상태에서는 안 나와요. 절대 안 나와서 이렇게 만성이 돼버리면 더 어려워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붓기 빼는 게 무조건 일 번이에요. 모든 재활의 기초는 붓기가 있으면 안 돼요.
음. 진짜 조금 귀찮아도 이거 하나 하는 게 훨씬 빠른 회복 시간으로 가져다 줄 수 있다. 뭐 한 삼분의 일 뭐 이렇게까지도.
제가 생각했을 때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사십 퍼센트 이상이요.
예.
그 십 일 신경을 쓰는 게.
예.
물론 모든 직장인들이 트레이너님처럼 이렇게 다 신경을 쓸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최대한 혈류 흐르게 하는 거랑 거상이랑 얼음 하면은 많이 줄 수 있다.
그리고 생활체육인들 같은 경우에 끝나고 본인이 원래 안 좋았던 관절 있죠. 거기 아이스는 무조건 돼야 돼요. 그래야 후손상이 없어요. 옛날에 다쳤거나 그 관절 자체가 뭔가 삐걱삐걱거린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엄청 뜨거워요. 그 관절이. 특히나 유난히 뜨거운 관절이 있는데 그 관절에는 무조건 아이스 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십 분.
그것도 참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냉찜질, 온찜질을 구분을 해야 되는데 냉찜질을 어느 정도 며칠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붓기가 다 빠진 상태면 이제 그때 온찜질로 넘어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이제 혈류 빨리 돌려고 나중에 이제 온찜질을 하는 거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맞아요. 뼈를 빨리 붙일 때도 초반에는 뼈 부러졌을 때 냉찜질 하는데요. 후 작업에서는 온찜질로 가거든요. 근데 급성으로 다쳤을 때는 온찜질 하면은 큰일 납니다. 불난집에 부채질 엄청 하는 거라서 염증 반응이 훨씬 심해져요.
일단 불 끄고 붓기 뺀 다음에 그 다음에 해도 늦지 않다.
네.